마인크래프트인데 돼지를 보면 즉시 영상이 끝납니다. 오늘은 돼지를 보면 안 되니까 일단 이런 숲에는 돼지가 많겠죠? 그러니까 돼지를 조금 조심하면서 피할게요. 여기 양들이네. 자, 지금까지는 돼지가 안 보이는데 왜 그럴까요? 이 영상은 그 다음 또 쇼츠가 될까요? 아니면 이건 멧돼지입니다. 멧돼지여서 안 됩니다. 만약 저는 핑크색 돼지를 보면 즉시 영상을 끊을 겁니다. 뭐지? 아, 너무 아파. 자, 여러분, 제가 여기서 살 것 같으면 구독을, 아, 죽었습니다. 하하. 돼지가 안 나옵니다. 계속. 여러분도 이거 쇼츠로 보면 좋겠죠. 근데 돼지가 안 나오네요. 이 영상은 언제쯤 끝날까요? 지금 1분 35초째 정도 찍고 있네요.